아, 그리고 방바닥도 따끈따끈하고 아저씨 있는 침대도 따끈한데 이놈들이 지금 칠복이 여기 있고 복순이는 침대 밑에 있는데 아침에, 아니 새벽에는 전부 다 아저씨 옆으로 옵니다. 그건 아침에 아저씨가 눈을 뜨면 한번 보여드릴게요. 또 그렇게 하고 있나 아닌가. 왜 새벽에는 아저씨 옆으로 오는지는 모르겠습니다. 이불 속을 좋아하는 칠복이가 먼저 아저씨 침대에 올라왔습니다. 잠시 후면 침대 밑에 있는 복순이도 올라오겠죠. 자꾸 침대 밑으로 들어가는 이유는 새끼 날 때가 임박했다는 뜻입니다. 어두운 데를 자꾸 찾거든요. 그래서 강아지나 고양이는 본능적으로 해가 진 후에 새끼를 낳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새끼를 날 암놈 복순이는 자꾸 어두운 곳을 찾습니다. 그러니까 이 방 안에서 제일 어두운 곳이 침대 밑이기 때문에 자꾸 그쪽을 찾는 것 같습니다. 내일은 침대 밑에 청소를 싹 해줘야 될 것 같습니다. 혹시 또 모르니까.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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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laughs> 칠복이랑 복순이는 아저씨가 문을 콱 닫아도 열고 나가는 걸로. 열고 나가네요. 좀 힘있게 밀어야 되는데 가볍게 밀고 나갑니다. 또 이불 속으로 들어간다. 아, 지금이 열두 시 칠 분입니다. 아, 두 놈 다 이제 슬슬 올라올 시간이 됐고요. 아, 결국은 문은 이놈들이 여는 걸로. 그렇게 닫아가지고는 이놈들을 나갈 수 없게 할 수는 없다는 거. 하지만 바람은 안 들어온다는 거. 거기서 새끼 나야 돼. 침대 밑으로 들어가면 안 돼. 하여간 최고의 정점을 찍은 것 같습니다. 아저씨가 바라던 거예요. 문을 닫아도 어떻게든 열고 나가서 바깥에서 일을 보고 들어오고, 두 놈이 꼭 같이 가서 일을 보고 오거든요. 소변을 보든 대변을 보든 이렇게 같이 다니고 다시 들어오고.
근데 새끼를 어디서 낳을 건지는 아저씨 생각엔 거의 침대 밑일 가능성이 많고요. 침대 밑에서 새끼를 낳았다면은 아저씨는 한 오 일 후에 이 방석 위로 끄집어낼 겁니다. 자꾸 그래서 밝은 데에 익숙하게끔 이제까지 그래왔고요. 물 먹습니다. 임신하면 소변도 많이 보고 물도 많이 먹습니다. 그래서 아저씨는 항상 화장실 안에 입구에다가 물을 항상 놓습니다. 잘 됐으면 좋겠습니다. 건강한 새끼 한 두세 마리만 낳았으면 정말 좋겠습니다. 주니어. <laughs> 아, 지금은 새벽 두 시인데요. 그냥 주니어가 좋아, 항상 아저씨는 방 안에 있으면은 주니어가 자꾸 눈에 밟혀요. 항상 몇 년째 복순이가 무지개다리 건너기 전, 전부터 소홀하게 했다는 생각이 들거든요. 지금은 이제 문이 달려있네요. <laughs> 그래서 주니어가 정말 좋아하는 빵이 밤빵이거든요. 그래서 큰 덩어리 하나 가지고 주니어 주려고 나왔습니다. 주니어는 개입니다. 아저씨가 뭘 끓이든 무슨 바스락 소리를 내든 다 듣고 있죠. 복순이 때부터 그랬겠죠. 엄마 때부터. 그래서 울기 시작합니다. 근데 지금 많이 좋아졌는데요. 이 피부병도 아저씨 때문에 그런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요즘은 춥든 눈이 오든 항상 한 번씩 나왔다가 들어가는데 이놈들은 왜 나오는지 모르겠어요. 코까지 골고 자다가 나오거든요. 이놈들도 아저씨가 주니어한테 나오는 거를 반기는 것 같아요. 빵 줄게. 아빠가 눈물부터 닦고. 천천히 먹어, 천천히. 아빠가 아무도 몰래 너 또 줄 수 있어. 복순아, 천천히 먹어, 천천히. 지금 새벽 세 시고요. 계속 먹을 것을 탐하는 복순이 때문에 이렇게 배가 부른, 배가 너무 불러요. 애기가 먹고 싶다고 하는 거겠죠. 천천히 먹어, 천천히. 아빠 더 줄 수도 있어. 겁나 많어. 아빠가 연어는 시켰어, 또. 니들 주려고. 진짜 너랑 칠복이를 위해서 시켰다. 연어는 너무 작아서 주니어는 줄 수가 없거든. 천천히 먹어, 천천히. 꼭꼭 씹어 먹어. 아빠 딸, 천천히 먹어, 괜찮아. <laughs> 참나. 맛있어? 천천히 먹어. 네가 부럽다. 아빠는 이거 없어서 그렇게 못 먹어. 부드러운 거만 먹어야지. 맛있어? 이러면 이거 다 먹고 칠복이 혹시 남겼나 싶어도 내려갔다 옵니다. 여기 있다. 여기, 여기. 있네.
맛있는 건 칠복이도 안 남기고 주니어도 남기지 않습니다. 아기가 다 먹은 거지? 복순아, 먹방했다 너. 아침 저녁으로 꼭 미역국을 끓여주거든요. 오늘 아침은 아홉 시 미역국을 끓여줬습니다. 웬일로 복순이가 지금 양보를 하고 있습니다. 주니어한텐 다녀왔고요. 물도 주고 왔습니다. 고양이 밥이 입혔는데 잠시 후에 나가서 주겠습니다. 구독자님이 보내주신 고양이 간식도 주고 오겠습니다. 역시 칠복이는 조금 먹다가 복순이한테 남겨놓고 자기는 침대 밑으로 들어갔습니다. 아, 저기 있다. 어우, 칠복이 역시 남편이야. 어쩔 땐 사람보다 나, 니들이. 아유, 좀 깔지지 마. 어쩔 땐 니들이 진짜 사람보다 나. 먹어. 먹어, 얼른, 복순아. 먹어. 싹 깨끗이 먹어. 희한한 일이다. 복순이한테 주니어도 양보하고 칠복이도 양보하고 임신한 후부터 두 놈이 다 양보합니다. 복순이는 임신을 한 후 최고의 여왕 대접을 받고 있습니다. 근데 칠복이는 아빠니까 양보하는 건 이해하겠는데 아기들 아빠니까 주니어는 아무런 저기가 없는데 왜 양보할까요?
음, 얘들도 공동체 운명이라는 게 있는 것 같습니다. 공동체 의식 뭐 그런 게 있나 봐요. 경매장이라 과일이 먹고 싶어서 과일값을 물어봤는데 상상을 초월할 만큼 <laughs> 비싸군요. 특히 여기 함양은 더 비쌉니다. 모든 물가가. 그래서 과일은 포기하기로 했습니다. 아줌마 콩나물 사러 들어가셨어요. <laughs> 함양 시장통길입니다. 아, 오늘 장날이라 생선 조금 사고 돼지고기 조금 사러 나왔습니다. 김치찌개 끓여 먹을 돼지고기 비상용으로 사놓고 생선 역시 비상용입니다. <laughs> 어저께 정부 지원금이 나왔거든요. 그래서 한 달에 한 번 이렇게 재래식 시장을 옵니다. 그전에는 아저씨가 현금을 별로 사용하지 않기 때문에 올 수가 없고요. 여기는 철물점 왔습니다. 호수가 하도 오래돼서 자꾸 빵꾸 나서 호수 사러 왔어요. 아침에는 추웠는데 지금 다섯 시인데 지금은 좀 푹해서 풀어줬네요. 내일부터 더 추워져서 못 풀어줄 것 같은데. 칠복이가 영역 표시, 아, 주니어가 영역 표시를 해놓으면 그 위에다 칠복이가 한 번 더 쌉니다. 그러니까 자기가 대장이고 싶은 거죠, 얘는. 으르렁대면서 쫓아다니기도 하고, 주니어는 쳐다보지도 않고. 주니어 이리 와. 주니어! 저 털 빠진 데가 날씨가 추워지면은 조금 더 짙어졌다가 푹해지면은 털이 더 많이 자라고 그러네요. 날씨가 빨리 풀려져야지 금방 낫겠어요. 털도 좀 더 잘라줘야 될 것 같고. 추워. 근데 너무, 어우, 벌써 추워진다.
이놈은 배가 자꾸 밑으로 쳐져서 일부러 안 묶어놓고 있거든요. 뛰어다니면서 좀 자유로워야지 새끼 날 때 좀 부드러울까 싶어가지고. 뭐해? 주니어! 주니어 한 십 분 정도 돌아다녔는데 다 돌아다녔네요. <laughs> 요거는 잠시 후에 고양이 갖다 줄 간식입니다. 좀 쉬었다가요. 그 구내염 걸린 놈이 와서 많이 먹었으면 좋겠어요. 그 놈이 좀 늦게 오면 다른 놈이 다 먹, 먹어버려서. 기다려 주니어, 너도 줄게. 아가들아, 밥 먹어라. 야, 네 자매 어디 갔냐? 이렇게 통조림, 뭐 스낵, 추룹 이렇게 나눠줬어요. 한 놈이 다 먹지 못하게. 아가, 밥 먹어. 니들 다 먹으면 안 돼. 그 아픈 애 줘야 돼. 남겨서. 알았지? <laughs> 아저씨 목소리를 아니까 곧 올 겁니다. 잘 먹네요. 구내염 걸리는 놈이 아직 안 왔네요. 다 먹지는 못할 겁니다. 아가, 밥 먹어. 아, 아침에 애들 똥 치우고 물 주고 사료 주고, 저녁에 또 한 번 간식 주고 물 보고 또 똥 치우고 고양이도 챙기고, 이렇게 아침 저녁으로 바깥에서 이렇게 왔다 갔다 하는 시간이 많으면 다리가 너무 많이 아파서 꼭 들어와서 이렇게 커피 한 잔 내려 먹습니다. 그리고 어, 자, 해가 진 후부터 이제 아저씨 소주 타임. 그렇게 하루가 항상 저뭅니다.